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영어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Hi guys, my name is Sunghoon An and my English name is Henry. The reason I made this English name is because I'm going to need it in the Philippines. I'm planning to study the English language and cultures there. And then I'm gonna go to Australia to work and study on the working holiday visa. So well, when I look back on my life, I was working, but I wasn't truly happy with what I was doing. And at the time, one of my best friends is Glim. He's living in Australia, asked me to come to the country. And so then I would say he got me into this whole thing, and that's why I have to study English very hard. When I was looking for the right English class for me at Pagoda, I just happened to meet Ryan, <laughs> found myself taking this class for 8 months. So currently my number one priority is to complete this 마천문 course in the next 2 months to get ready to enjoy my life in foreign countries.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마천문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네, 저는 필리핀 어학연수를 앞두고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실전 영어 회화를 배우고 싶어서 파고다 어학원에 왔습니다. 다른 학원을 많이 다녀봤는데 뭐 영문법 수업, 영어 회화, 독해 이런 거 해봤지만 솔직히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어떤 수업이 제일 괜찮고 저한테 영어 청취나 아니면 좀 회화에 맞는 수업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물어봤는데 마천문이 수업이 되게 좀 후기가 강력하고 아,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아는구나, 한번 들어보자. 그래서 제 친구하고 같이 마천문이 어떤 수업으로 이루어지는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거 듣고 나서 아, 이 수업은 나한테 영향가가 높은 되게 그런 수업이다 라고 해서 마천문을 지금 선택해서 지금까지 수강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마천문 이후 영어 실력에 대한 변화는?
제 영어 실력에 대한 변화는 아주 만족합니다. 만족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스스로 공부하고 복습도 많이 하고 매번 꾸준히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꾸준함의 강조를 제가 매번 새겨 듣고 명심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좀 동기부여도 많이 받고 그 역량 때문에 제가 원동력이 되어서 심지어 제 부모님이나 제 동생이나 제 지인들도 제 영어 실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늘었다고, 영어 실력이 아무래도 제가 좀 많이 늘지 않았나. 제가 볼 때 그냥 답은 꾸준함이 답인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제 영어 실력의 변화의 가장 큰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신만의 마천문 공부법, 노하우를 공개해 주시죠.
스터디 참여?
첫 번째는 스터디 참여, 두 번째는 무한 복습입니다. 제가 스터디를 하기 전에는 꾸준함이 없었고 공부하고 싶은 그런 열이나 이런 게 학습 의지가 많이 부족했었어요. 일을 다니고 있어서 좀 시간이 안 돼서 스터디에 참여를 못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일을 그만두고 이제 스터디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 아, 내가 뭐가 부족했구나. 조원끼리 SOM 복습했던 거 스피치하거나, 그다음에 오늘의 표현, 각자 자기가 알아온 그 중요한 표현을 각 5분마다 그 표현을 정리하면서 발표하는 건데, 저한테 제일 큰 요소였고, 두 번째는 무한 복습인데요. 저는 매번 마천문 수업을 6시 클래스 끝나고 8시에 끝나고 그다음 일을 마치고 밤 늦게 12시에 도착해서 공부를 시작해요. 왜냐하면 그때 아니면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SOM이나 스터디나 그다음 선생님이 중요하신 그런 주요 어휘 그런 것도 되게 많이 공부하면서 복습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제가 제일 두려워했던 키워드 시간, free talking이 이제는 저한테는 좀 자신감이 좀 붙었어요. 그래서 키워드나 free talking이 좀 이제 제가 이제 말할 때 SOM 섞어서 응용하게 말할 수 있거나 좀 되게 위트 있게 말할 수 있는 점이 저한테 가장 좋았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마천문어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
네, 저는 이 마천문을 통해서 제 가치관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예전에는 제가 어학연수 가기 전에 다졌던 그 약속이나 다짐이 마천문을 배우면서 아, 좀 이제 회화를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자 이런 마인드로 이제 마천문을 좀 접하고 수업도 많이 하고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기대했던 것보다 기대 효과 이상이었고, 그 다음에 그걸 얻으면서 자신감도 배가 되니까 새로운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 빨리 얼른 가서 얼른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싶다. 아니면 얼른 외국인 친구를 사귀어서 내가 좀 이렇게 많이 늘었다, 내가 국내파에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다, 이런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은 제 새로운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 확실한 목적이나 계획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기왕 연필 잡으신 거 계속 놓지 마시고, 약간 좀 짬이 나거나 좀 텀이 생길 때 좀 가급적이면 좀 공부에 좀 욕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